네, 반갑습니다. Do Kang math 선생님입니다. 오늘의 단원별 최신 큐알 기출문제 수투 육십구 쪽에 이십일 학년도 유월 평가원 나형 문과형에서 삼십 번으로 최고킬러로 나왔던 문제인데 문이과 관계없이 문제가 굉장히 풀기 괜찮습니다. 그래서 왼쪽은 에프엑스로 이차 함수인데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고 오른쪽은 삼 차 함수로 이차 계수가 영인 상황만 딱 주었어요. 근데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면서 가나 조건을 만족하는 H'의 왼쪽 오른쪽 값을 구하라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그래프를 당연히 실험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 마이너스 일에서 어, 이차 함수의 극대를 갖도록 하면서 예컨대 이제 영이라는 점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끊긴다고 치겠습니다. 그러면 어, 전부 다 그 위로 볼록인 상태죠. 그 볼록성이 바뀐다 한들 삼 차 함수면 굉장히 뾰족하게 올라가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변곡이 일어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어떻게 될 수밖에 없냐면 이 오른쪽이 부드러운 부분을 붙여가지고 이렇게 될 수밖에 없죠. 아까랑 다르죠. 그래서 이차 함수로 이렇게 쭉 올라가는 형태. 그래서 곡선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지엑스라는 형태가 이차항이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에이비씨라고 두었습니다. 자, 그러면 A라는 것은 분명히 플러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이 에이치엑스라는 것이 에이치 제로를 만족하는 실근 합이 일이기 때문에 이러한 에이치엑스에 대해서 영 같은 라인에 대해서 실근의 합이 일이 되도록 조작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대칭축에서 지금 영까지 거리가 지금 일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영을 집어넣었을 때는 C가 되는 거고, 그때 대칭축까지 거리가 일, 일이기 때문에 이쪽도 일이고, 따라서 이 좌표가 마이너스 이가 되, 되, 되고, 그럼 근이 마이너스 이랑 영이 나왔기 때문에 나머지 근은 저쪽에 제일 오른쪽에 있는 삼으로서 합이 일이 된다는 걸 가조건 사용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조건이 거의 없죠. 자, 그러면 이 지금 나 조건에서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 육의 폐구간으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딱 필요한 구간이 설정됐고, 그러면 각각의 함수를 좀 둘 수가 있, 있을 텐데 에프엑스를 어쨌든 g에 x 영일 때 c였다는 그 가상 c축이 돼 있으니까 짝팅 홀통을 사용해 가지고 k 최고 계수에 어, x 플러스 이, x 이렇게 통과 통과고 가상 c축 플러스 c만큼 이동해서 에프엑스 일단 표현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영에서 어, 미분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부드럽게, 즉 접선의 기울기가 같은 상황인데요. 그럼 당연 자연스럽게 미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차항 계수가 영이다 이 조건이 굉장히 좀 파격적인데 지금 이차항이 없기 때문에 g'을 했을 때 일 차항 계수가 없죠. 그래서 이차 함수긴 한데 그리자면 뿔마뿔로 이렇게 되겠지만 이때 대칭축의 x좌표는 분명히 영입니다. 그러면 결국은 변곡이 일어나는 부분이 영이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차항이 없기 때문인데요. 즉 이 부분이 이제 변곡점이 되는 것이고, 그러면 우리가 애초에 지엑스의 그래프를 회색으로 더 그었다 했을 때 이 부분이 어, 변곡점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변곡점에서는 독특한 성질이 있기를 극값 기준으로 일 대 루트 삼의 공식이 있었죠. 따라서 지금 전체 도합 길이가 삼이기 때문에 어, 그러면 실제 일에 해당되는 비율은 루트 삼으로 실제 길이를 갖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g prime 플러스 제로, 즉 우미분계수를 구하게 되면 x자리에 영 집어넣으니까 b가 되는 거고, 즉 어, 기하적으로 봤을 때는 기울기가 b가 되는 거예요, 오른쪽에. 그래서 똑같이 그럼 b가 이제 음수가 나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clears throat> 우미계 입장에서 본 거예요. 이제 f'을 한번 취해 볼 텐데 얘는 c가 날아가고 미분해주면 이렇게 되는 건데, 그러면 이제 영 좌극한으로 가보겠습니다. 좌미분계수로 영 갔을 때 x에 영 넣으면 되니까 이 케이고, 그럼 이 진한 부분이 역시나 기울기 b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게 b가 되는 것이죠. 따라서 지금 k라는 것이 이분의 b로 결정이 됩니다. 이렇게. 그렇게 되면 이 마이너스 일에서의 값을 우리가 f에다가 집어넣으면, 그죠? 실제 좌표가 플러스 c만큼 이동했기 때문에 이분의 b 곱하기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 되어가지고 마이너스 이분의 b 플러스 c인데 b가 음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분의 b라는 것은 양수죠. 실제적으로 c에서 극값까지의 거리, 이 빨간 색깔 진한 부분의 거리가 분명히 마이너스 이분의 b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구하는 이유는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이, 삼에서 최대값, 최소값의 차이가 주어졌기 때문에 그 차이를 찾는 과정에서 이 c라는 기점으로 찾겠다 이 말입니다. 자, 이제 그 우리 삼차함수의 이제 일부분 오른쪽 부분에서 이 빨간색 발 부분은 이 회색깔까지 포함해가지고 삼차함수에서 극대 극소값 차이 공식의 정확하게 변곡점이기 때문에 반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즉, 한 번 더 진하게 그려보면 이분의 절대값 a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라는 것이 이제 극대 극소값 거리인데 거기서 이분의 일을 해주면 딱 변곡점까지 반이죠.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표현해주면 요 파란 색깔 진한 부분, 요 파란 색깔 진한 부분의 거리는 이 루트 삼이라는 얘기예요. 즉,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검은 색깔 진한 부분의 거리가 이 루트 삼, 따라서 이 가로 안에 들어갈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이 루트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폭이 높이를 결정한다. 무튼 계산해주면 얘가 쫙쫙쫙 다 날아가면서 육 루트 삼이 되고 a란 것이 애시당초 오른쪽 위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플러스라고 했고, 따라서 절대값은 그냥 이렇게 벗겨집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이제 우리가 뭘 찾을 수 있냐면 육 루트 삼 에이랑 마이너스 이분의 b 이렇게 두 개가 어, 최대값 최소값 차이의 거리를 뜻하는데 에이비에 대한 형태잖아요. 그래서 문자를 하나 통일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지금 차가 삼 플러스 사 루트 삼이라는 의미로부터 에이비 규칙을 맞추기 위해서 어, 지 삼을 한번 구해볼 텐데 지 삼이라는 것은 애시당초 C죠. 그리고 또 지 삼이라는 것은 X자리에 삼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X자리에 삼 집어넣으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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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칠 에이 플러스 삼 비 플러스 C고, 그 다음에 지 삼이 C라고 했기 때문에 결국 씨씨가 날아가고 약분해가지고 처리하게 되면 B가 마이너스 구 에이가 되죠. 그래서 요걸 그대로 B자리에 집어넣어 주시면 이분의 구 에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A로 이제 통일됐고, 따라서 이 두 개 합이 삼 플러스 사 루트 삼이 돼야 되겠죠. 그렇죠? 어, 이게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얘는 우리가 계수 비교 혹은 방정식 풀이에 의해서 A가 삼분의 이일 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러면 이제 A가 삼분의 이가 됐기 때문에 B자리에 다시 집어넣어 주시면 마이너스 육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문제 푸는 거 일만 남았습니다. 자, F'x는 애초에 F, 어, 그 K가 지금 이 케이가 B였기 때문에 마이너스 육을 집어넣어 주시면 되고, 그 다음 G'은 애시당초 에이비가 주어졌기 때문에 이제 G' 자리에 그대로 집어넣어 주시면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따라서 오른쪽 왼쪽이 다르죠. 그래서 H' 마이너스 삼은 요 위에 있는 형태에 적용돼서 십이고 H' 사는 밑에 있는 G'에 적용돼서 이십육이 돼요. 두 개를 합하게 되면 삼십팔로 답이 나오는 극강 킬러 문제 삼십 번이었습니다. 반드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 풀 때 삼십 분 정도, 한 시간 정도 걸려도 충분히 고민하시는 게 문제 푸는 데 도움됩니다. 자, 이제 작년, 작년 이십삼 학년도 구 평에 이십이 번에 출제된 문항입니다. 음, 여러 가지를 많이 묻고 있는데 어쨌든 처음 보는 형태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적응하는 연습하셔야 되고, 잘하는 친구들도 이런 문제들은 다 찍었죠. 많이 찍, 많이들 찍었고 뭐 운 좋아서 맞든지 이런 식인데요. 최고 계수가 일이고 x가 삼에서 극대값 팔을 갖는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있습니다. 실수 t에 대해서 함수 지엑스를 t 오른쪽에 있을 때 에프엑스고 t 왼쪽에 있을 때, 자 보세요. 마이너스 에프엑스 플러스 이에프티입니다. 그래서 얘는 기하적인 해석을 봤을 때 마이너스 에프엑스라는 것이 우리 알다시피 x축 대칭이잖아요. 그런 다음에 y축 방향으로 t 상수에 의존한 이에프티만큼, 즉 y축 방향으로 이에프티만큼 어, 평행이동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방정식 gx equal 제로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에이치티라고 했을 때 어, 불연속인 a 값이 두 개다. 이렇게 이제 조건을 준 거죠. 그래서 에프 팔의 값을 구하라. 문제가 굉장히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실험을 해보셔야 되는데 에프엑스를 아무렇게나 그냥 다 들고 왔습니다. 그럼 t라는 점이 있어가지고 해석을 그대로 해보시면 t 오른쪽에 있는 부분은 그대로 이렇게 선택이 되고, 자, 보세요. 그 다음에 t 왼쪽에 있을 때는 정확하게 대칭을 딱 시켜가지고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에프티를 움직여야 되는데 이 에프티라는 것은 그 실제로 t를 넣었을 때 이 에프엑스 값이니까 이 높이만큼을 이제 올려줘야 되는데 이걸 두 배에서 올려주는 거니까 정확하게 한 칸 두 칸 올라가서 즉 이 에프티만큼의 두 배를 올려줘서 얘가 그대로 갖다 붙는 겁니다. 이렇게. 맞죠? <coughs> 그래서 얘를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결국 이 t란 라인으로부터 퍼스트, 세컨 이렇게 두 개가 나오면 결국은 어 G 그러니까 H 에이치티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H 그러니까 지티가 이제 이인 상황인 거죠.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이제 에이치티니까 지티가 아닌데 에이치티인데 잘못 썼습니다. 무튼 그래서 이게 제가 대칭 있게 되면서 왼쪽은 위아래를 뒤집어 붙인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결국은 이 의미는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따라서 이제 우리가 특수한 상황을 바로 돌려보겠습니다. 실제 풀 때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뭐 많이 나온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생각했을 때 실험을 이제 해보시는데, 자, 삼일 때 팔이라고 했고, 자, 그러면 지티를 이제 에이치티입니다. 죄송합니다. 오타입니다. G는 전부 H로 바꿔주시면 되고, 자, 근의 개수 함수를 이제 바로 체크할 텐데, T일 때 실제로 오른쪽 그대로 두고 왼쪽을 이렇게 붙이니까 어때요? 근이 없죠? 그래서 제로입니다. 좀 왼쪽 당겨 보시면 이렇게 딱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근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무슨 차이지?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T가 요때는 어, 오른쪽 그대로 두고 왼쪽은 어, 접어서 올라가니까 그 교점이 지금 두 개가 생기죠. 그래서 이때도 두 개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다가 자, 변, 변곡점일 때가 이제 딱 체크를 한번 해볼 만해요. 변곡점일 때 딱 살펴보니까 같은 라인에 대한 변곡점 T일 때 살펴보니까 어때요? 오른쪽 그대로 두고 왼쪽은 이렇게 대칭 대칭 되면서 딱딱딱 들어가니까 근이 몇 개가 잡히면 한 개가 딱 잡히거든요. 그래서 영, 이 사이에 변곡점일 때 일인 지점이 딱 있습니다. 그쵸? 그럼 변곡점, 실제 변곡점일 때 살펴보면 결국은 이렇게 또 왼쪽이 접, 접혀지고 그래서 근의 개수가 또 두 개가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쭉쭉 가다가 어, 또 이때는 한 개고 변곡점보다 조금만 왼쪽 위로 올라가면 또 한 개가 되죠. 또 이제 뭐 삼인 지점 T까지 오게 되면 그대로 접혀 올라가니까 한 개밖에 없어요. 계속 이런 식으로 가다가 또 변곡점 같은 라인을 봤을 때 이때 또 일이 된다는 거죠. 접혀 올라가면, 그죠? 왼쪽을 오른쪽에서 이미 만났잖아요. 요때 또 T일 때는 이가 됩니다. 왼쪽이 접혀 올라가니까. 요때 T일 때는 이제 이미 두 개에서 만났고 어, 올라가면서 다시 또 만나니까 세, 어, 세 개가 아닌가요?
어, 세 개입니다. 이것도 잘못 표현됐네요. 맞죠? 오른쪽 그대로 두고 올라가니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데 불연속인 지점이 지금 몇 개가 나오냐면 <clears throat> 음, 일 때 요때 하나 나오고 요때도 불연속 나오고 요때도 불연속 나와서 일단은 두 개를 넘어섭니다. 그래서 그 생각을 하건대 그럼 더더욱 이제 이거보다 더 많이 이제 줄여야 되는 상황이니까 X축이 요 사이에 극대 극소 사이에 들어가지 않고 최대한 안 만나게 하려면 대칭되는 형태로서 들어가야 된다. 이걸 볼 수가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된 거죠. X축 방향으로 봤을 때 이렇게 대칭 대칭 해가지고 이게 이제 생각을 좀 하기 어려우신데 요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크기가 전부 다, 다 같다라고 보게 되면 삼차함수를 이렇게 크게 큼지막하게 두는 거야. 약간 아이디어인데, 그럼 얘가 이제 대칭되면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이제 이 안에서 그 최대한 지금 안 만나게끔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티를 한번 조사를 해보면 요때 당연히 영이 될 거고, 쭉쭉 가다가 요때부터 이제 살펴볼게요. 그러면 오른쪽 그대로 두고 왼쪽은 대칭시켜서 쭉 갈 거니까 그냥 안 만나겠죠. 그렇게 되도록 높이를 설정했잖아요. 그래서 얘도 영입니다. 쭉 가서 이제 그 극값일 때 살펴보시면, 자 보세요. 얘가 대칭되면서 이렇게 들어가자. 그러니까 한 개에서 이제 처음 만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체크하면 이렇게 한 개. 그 다음에 이제 왼쪽 좀 더 가게 되면 어, 똑같이 이제 더 올라가서 서로 뒤집어 주니까 영 개. 이렇게 되면 더욱 올라가죠. 그러니까 또 영 개. 그러니까 개수가 지금 엄청 작아졌죠. 이렇게 되게 되면 왼쪽을 접혀 올리니까 또 영 개. 이제 극, 이제 딱 이렇게 교점되는 부분에서는 왼쪽을 접어 올리니까 여기서 한 개. 요때는 접혔다가 또 접혀 올라가니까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체크되면서 두 개. 자, 이렇게 해서 또 두 개로 계속 가기 때문에 지금 불연속인 지점이 일, 일인 거. 그러니까 요 점, 그 다음에 또 요 점. 그래서 딱 두 개를 만들 수가 있어요. 나머지는 다 영, 왼쪽은 이고, 뭐 이렇게. 괜찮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만나는 시스템을 찾았기 때문에 이 형태를 이제 우리가 조건에 맞도록 살펴보면 x가 삼에서 극대값 팔을 갖는 삼차함수니까 결국 따라서 음, 이 좌표가 삼이고 높이가 팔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투, 어, 어, 동글뱅이 동글뱅이 동글뱅이로 다 칸 같게 했기 때문에 여기에 반칸인 사가 되는 거고, 괜찮죠? 자, 그러면 극대극소값 차이가 지금 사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 점의 좌표가 지금 삼이니까 이 진한 길이를 k라고 했을 때, 그렇죠? 베타 마이너스 알파죠. 극대와 극소 사이 거리 차이 공식을 쓰게 되면 이분의 일에 최고계수가 일이기 때문에 k의 세제곱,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 이제 그 극대극소 차, 값의 차이인 사가 되는 거니까 이 곱해주면 k가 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 이 부분이 이가 되니까 여기가 오가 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고 보니까 결국 또 삼차함수 비율관계 변곡점에 대해서 이 부분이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일, 실질적으로 일의 값을 갖고, 그러면 그 같은 라인에 대한 팔 라인에서 어, 비율관계에 의하면 이 라인이 이제 한 칸에 의해서 육이 될 수밖에 없죠. 그러면 이제 가상 x축으로 에프엑스를 결정시킬 수가 있죠. 그래서 최고계수 일이고 짝퉁 홀통 삼에서 튕기고 육에서 통과하는, 그러면서 가상 팔 축 이렇게. 그래서 에프엑스가 결정이 됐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에프팔을 이제 구하면 되는데, 에프팔은 이십오 곱하기 이 더하기 팔이니까 오십팔로 어, 답은 빠르게 구해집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실험하면서 불연속을 최소한으로 만들어 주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 그리고 이러한 식에 대해서 최초에 이렇게 그 붙여 왼쪽을 위아래를 뒤집어 붙인 거, 이런 거는 이제 나온 적이 잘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 그때 처음 보는 문제를 보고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부터, 그 다음 불연속이 최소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부터 생각해서 풀 수가 있는 문제였습니다. 네. 자, 그 다음 마지막 또 어, 킬러 문제입니다. 이십 학년도 수능 나형 삼십 번 기울인 삼차함수의 개형 추론. 그래서 최고 계수가 이번엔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양수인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아주 심플하죠. 가나 조건인데 에프엑스 빼기 x가 제로인 서다실인 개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 플러스 x에 대해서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 두 개. 괜찮죠? 문제가 짧지만 강력합니다. 에프 제로가 영, 에프 프라임 일이 일일 때 에프 삼의 값을 구하라. 자, 삼십 번. 이게 이런 문항이 있어서 킬러 문항 금지법이 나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가 조건에 최고 계수가 같은 a인 상황밖에 안 됩니다. 기울인 삼차함수란 것은 일 창을 빼준다 할지라도 삼 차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삼차함수다. 이 동그라미가요. 그죠? 더하기든 빼기든. 자, 그 다음 중요한 거. 근이 대수학 기본 정리하면 세 개가 항상 나옵니다. 삼차함수면. 물론 중복 포함해서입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지금 문제 조건에서 근이 두 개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근 두 개에서 복소수근은 절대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복소수근은 반드시 켤레인 쌍으로 갖게 돼 있습니다. 이것도 증명을 많이 해드렸습니다. 무튼 그러면 결국은 중근 한 개에 단독 실근 한 개를 갖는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에프엑스를 한번 그려볼 텐데, 그러면 이 형태의 가 조건은 에프엑스랑 y는 x가 만나는 교점, 이 중근 한 개랑 실근 한 개, 단독 실근 한 개 갖는다는 얘기니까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어, 접하면서 튕기면서 그 다음에 통과하면서 이렇게. 그래서 중근 하나, 단, 단독 실근 하나 이렇게. 그 다음 마이너스 x가 있어가지고 음, 물론 구십 도입니다만은 마음의 눈으로 봐주시고, 그래서 튕기고 통과하는 이런 형태로 두 개.
그렇게 되면 y는 x랑 y는 마이너스 x니까 에프 제로가 제로라는 사실로부터 이 점의 좌표가 영 콤마 영이란 걸 일단 바로 확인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렇게 될 수도 있었죠, 사실. 근데 이렇게 선택했을 때는 어떤 조건에 위배가 되냐면 원점이 역시나 십자가 중심이기 때문에 일이란 것은 영보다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빨간색인 경우에 그때는 이 기울기가 지금 애초에 일이잖아요. 일보다 더 오른쪽에 있으면 일보다 반드시 커야 되는데 에프 프라임 일이 일이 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에프 프라임 제로가 일이 지금 된 상태죠. 따라서 이러한 케이스는 우리가 어, 그어줍니다. 괜찮죠? 그래서 이 케이스밖에 안 되니까 우리 그 뺄셈 함수를 이제부터 만들 겁니다. 자, 보세요. 중요합니다. 어, 검은 색깔 에프엑스에서 파란 색깔 y는 x를 빼는 것을 기하적으로만 그릴 건데요. 라인별로 뺄 겁니다. 자, 그래서 x축 그리고, 자, 일단 제일 간단한 무조건 이렇게 생각합시다. 검은색 빼기 파란색을 할 겁니다. 그러면 일단 에프 프라임 일이 일이라고 했고 실제로 y는 x랑 접하는 부분이 생기겠죠. 그래서 이러한 점이 있어서 평행선 기울기가 일이 되는 그러한 평행선이 일단 있을 겁니다. 이게 아마 에프 프라임 일이 일이 되는 지점입니다. 무튼 우리가 y는 x랑 에프엑스 검은색 빼기 파란색을 해보면 요 라인에 대해서 어, 같은, 같은 값이니까 무튼 무조건 뺄셈하면 영입니다. 또 같은 라인이 검 빼기 파 하면 요 부분이 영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차이 함수를 그 거리를 한번 재볼 텐데, 일단 제일 클 때가 언제냐면 평행선 사이의 거리에서 안쪽에서 제일 구부러지니까 요때가 이 같은 라인을 봤을 때 어, 검은색 빼기 파란색 하면 마이너스잖아요. 음의 값을 가지면서 제일 작은 값입니다. 즉 거리로 따지면, 길이로 따지면 이때가 제일 맥시멈이라는 얘기예요. 동그라미 크기로 똑같으면서 이때가 제일 길 때다. 즉 그 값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럼 이제 뺄셈을 같은 라인으로 따져주면 역시나 검은색 빼기 파란색은 음수고 이렇게 라인 잡히고, 조금 더 오른쪽 가면 요만큼이 더 빠지니까 요만큼 같은 라인에서 빠지고, 아까 영, 뭐, 뭐 빼기 뭐니까 똑같은 값이 영이고, 또 여기 다시 또 마이너스죠. 검 빼기 파 하면 이렇게 되고 요만큼 마이너스고, 검 빼기 파 하면 역시나 요 같은 라인에 마이너스. 맥시멈 잡았고 평행선이었기 때문에 또 좀 줄면서 요 부분 마이너스 이 라인. 자, 근데 이제 역접이 되는 순간이 영 지나고부터 검 빼기 파 하면 요 부분은 이제 플러스가 되죠. 그러면 같은 라인에 플러스. 그래서 이 부분은 어쨌든 삼 차에서 그 일 차를 뺐기 때문에 최고계수 같은 삼 차 함수인데 예쁜 삼 차 함수, 기울이기 전의 삼 차 함수. 그래서 삼 차 함수가 탁 이렇게 나옵니다. 동의하시죠? 튕겼고 통과하는. 따라서 우리가 이제 많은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여기가 영이고 <clears throat> 에프 프라임 일이 일이었기 때문에, 그쵸? 이 부분이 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그러면 삼차함수의 우리 비율관계에 의해서 이 한 칸 크기가 이분의 일이 되기 때문에 여기 이분의 삼일 수밖에 없고, 짝퉁 홀통으로부터 뺄셈 함수 에프엑스 빼기 x라는 것은 에이엑스제곱 튕기고 엑스 마이너스 이에서 통과하고 음, 가상은 없죠. 그래서 플러스 영 혹은 그대로. 따라서 바이나에 의해서 이제 살펴볼 텐데, 바이나라는 것은 에프엑스 더하기 x잖아요. 그럼 얘도 뺄셈 함수로 갖다 본다 칠 것 같으면 검은 색깔 함수에서 초록 색깔 함수를 빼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해석을 할 것 같으면 이제 검은색에서 초록색 빼면 이제 더더욱 음수죠. 그러니까 훨씬 더 밑으로 어, 뻗어가지고 제일 처음에 영에서 통과를 하면서 그 다음에 양수가 됐다가 다시 튕기면서 양수되고, 이렇게 그림 보이십니까? 한 번 더 대충 그려드리면 이렇게 되겠죠. 이 영 지나고 요 교점, 요 접하는 부분에서 역시나 검은색에서 초록색 빼면 음, 영 점입니다. 그래서 통과하고 튕기고 이렇게 순서대로 훨씬 더 마이너스 되면서 통과하고 튕기고 이렇게 될 거란 말이죠. 무튼 그래서 x, 에프엑스 더하기 x라는 것은 x제곱, 아니, x를 인수로 갖고 어떤 점에서 그 중근을 가져야 되는 상황이에요. 방정식 따지면 그래서 항상 기하랑 대수를 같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이 중근 갖는다고 제가 중이라고 표시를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가보겠습니다. 요 상황으로부터 지금 양변에 이엑스를 더하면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x에서 이엑스 더하면 되니까 이렇게 되고, 그래서 x를 일단 통과를 하니까 x로 묶어버리겠습니다. 그러면 안쪽에 이렇게 나오는데 이 부분은 분명히 우리 이 그래프에 의해서 중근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단근 영 이외의 중근이 존재해야 된다. 그러면 우리 고일 때 배웠던 뭡니까? 그렇죠? 판별식. 이 d라는 것이 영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잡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a 날려주시고 네 배 해주시면 a 값이 복잡하지만 최고계수가 구분의 삼십이가 나옵니다. 따라서 에프엑스가 지금 우리 기존에 있었던 식을 사용을 해주면 구분의 삼십이에 x제곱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 플러스 x가 되겠죠. 따라서 에프삼을 구해 보겠습니다. 에프삼은 구분의 삼십이 곱하기 삼, 삼은 구에 어, 이분의 육 빼기 이분의 삼, 이분의 삼 더하기 삼, 약분, 약분 해서 오십일로 마킹이 되는 최고 킬러 문제였습니다. 기하랑 대수는 항상 같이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